오늘 말씀의 핵심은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정말 자기가 깨달은 믿음의 놀라운 내용을 전해주면서 주 안에서 계속 굳게 서 있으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든지 빌립보 교인들이 주 안에서 굳게 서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어서 사도 바울의 그 깨달은 것들, 그리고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것들이 오늘 말씀 속에 그대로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그 안타까운 마음, 주 안에서 계속 굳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하는 사도 바울의 안타까운 마음이 너무나 잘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있으면서 가르쳐 주었던 복음, 그렇죠? 진리의 말씀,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지내면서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가라고 하는 것을 잘 보았지요. 아, 복음이 안에 살아 역사하고 있다면 그 살아 역사하는 그 영적인 모습이 삶으로도 그대로 나타나 보여지는구나. 그 영이라고 하는 말이 살아계신 주님께서 우리 속에 살아서 역사하시기에 영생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그 복음이 배어있는 삶, 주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지를 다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을 다시 리마인드하고 그것을 다시 생각해보고 따라 나아가는 삶, 그것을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권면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복음 제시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복음 가지고 살아가는 삶을 너희들이 나를 통해서 보았으니 이제 그것을 너희들의 삶에 적용하라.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말씀의 핵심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요? 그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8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8절 함께 찾아서 같이 읽으십시다. 찾으셨죠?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 8절에서 무엇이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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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쳐 주었고 보여주었고 깨닫게 해주었지, 그것들 그 하나하나, 경건 생활이 무엇인지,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가르쳐주고 보여주었지 그것, 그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을 생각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하라.
여기서 말하는 생각하라고 하는 단어는요, 실천하며 행동에 옮길 수 있도록 자기가 보고 배운 바를 조리 있게 잘 분별하여서 생각하여서 실천에 옮기는 토대를 만드는 것입니다. 토대를 만드는 것. 우리는 그것을 보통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을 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사도 바울은 토대를 만든다라고 하는 뜻으로서 생각하라라고 하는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가 보았지? 상황 상황에 어떻게 말씀을 적용하는지 너희들이 나를 보았지? 그러니 그것을 잘 생각하고 너희들의 삶에 잘 분별 있게 적용해 나아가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생각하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됩니다. 이 똑같은 생각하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서 11장 19절에 쓰였어요. 이 히브리서 11장 19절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제 희생제물, 번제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모리아산으로 가는 그 장면이 쭉 나옵니다. 창세기 22장의 그 내용을 배경으로 해서 히브리서 11장 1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하니라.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이삭을 꽁꽁 묶어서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칼을 높이 뽑아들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창세기 22장을 보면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다음날 바로 이삭을 데리고 길을 떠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나옵니다. 근데 무슨 생각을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하지만 밤새 고민했을 것입니다. 근데 거기서 무엇을 아브라함이 결정합니까? 아, 하나님의 능력은 내 아들 이삭을 능히 살리실 수 있다. 그것을 결론 내린 거죠. 그래서 행동으로 옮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이 기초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고 말씀이 준거틀이 되어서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고 순종해 나아가는 방법을 생각하고 그것을 실천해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오늘 8절 끝부분에서 생각하라고 말하는 단어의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하나님이 행동하라고 하시니 그것을 깊이 생각하고 믿고 그것을 준행에 옮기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생각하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면 주님을 굳게 믿을 수 있을까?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보여주었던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됩니다. 사도 바울이 왜 그때 그렇게 순종했지?
베드로가 주님께서 네가 날 사랑하느냐 물어보았을 때 왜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대답할 수 있었지? 우리는 그것을 다 은혜라고 하는 말로 표현할 수도 있지만 그 은혜가 은혜 될 수 있도록 행동하고 움직일 수 있었던 그 주님의 말씀을 듣는 사도 바울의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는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던 거지? 그게 바로 이 생각하라고 하는 단어가 다 설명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 주셨던 말씀, 그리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깨닫게 되는 많은 것들, 그것을 잘 붙잡고 내 삶의 준거틀을 삼아가지고 그것을 적용해 나아갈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9절 말씀 보십시다. 생각했니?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같이 9절 읽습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예, 행하라고 하는 겁니다. 내게 보고 듣고 배운 바 그 모든 것을 행하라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보여줬던 모범, 그가 어떤 삶을 살아갔는지 그것 하나하나 이제 보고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이죠. 눈으로 사도 바울을 보았으니 어떤 면에서 이 부분은 참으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왜? 사도 바울이 실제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는지를 눈으로 보았잖아요. 그러니 빌립보 교인들은 참으로 우리들 생각, 아, 럭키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도 사도 바울이 가르쳐 준 바를 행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말씀을 읽고 깊이 묵상할 때 우리들의 눈앞에서 사도 바울이 그 보여주었고 행해 주었던 것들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져 나아가면서 말씀의 살아있는 역사가 우리의 심령과 골수를 쪼갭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제해버리고 우리가 정말 붙잡아야 될 것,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말씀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 속에 불어넣어 주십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을 향해서 외쳤던 것, 보여주었고 행해 주었고 가르쳐 주었던 것들을 우리가 본 것처럼 실천에 옮길 수 있는 놀라운 말씀의 은혜를 덧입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말씀의 살아있는 은혜요 능력입니다. 우리들의 손에 무엇이 있습니까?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말씀과 하나 되는 놀라운 하늘의 은혜를 덧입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계시록에서는 말씀을 먹는다라고 하는 말로 표현을 했습니다.
말씀을 먹을 때 말씀이 내 속에 들어가 내 삶에, 내 몸에 다 퍼져나가서 그 모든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들이 믿음 생활한다라고 하는 건 이 말씀과 동행하면서 말씀의 능력에 사로잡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말씀의 능력에 사로잡히게 되면 생각하게 되고 실천에 옮길 수 있는 행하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13절 말씀 보십시다. 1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생각하고 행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수 있다. 여러분, 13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잘 살펴야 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것은 나폴레옹식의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걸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믿는 자에게도 이루어지지 않는 게 있습니다. 왜? 내 정욕대로 구하고 내 유익을 위해서, 어떤 나의 인간적인 목적을 위해서 모든 걸 막 생각하고 움직여 나아갈 때 그것은 이루어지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13절에서 말하는 사도 바울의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사도 바울은 이 앞에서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고난에 처했을 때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일들 많이 겪었다. 특별히 12절에서 말씀하고 있지요. 예. 나는 이런 것들에 처할 때 그것을 그 처하는 것에서 내가 정말 낙심하고 쓰러지고 포기하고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과정 속에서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하시는지 그것을 내가 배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견뎌낼 수 있었고, 그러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었고, 그러기 때문에 마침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 보세요. 생각하고 행합니다. 그런데 브레이크가 걸릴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럴 때 왜 브레이크가 걸렸는지 한번 돌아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아, 내가 무엇을 오해하고 있었는지, 주님 말씀해 주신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었는데 내가 욕심이 앞서가지고 혹은 내 열심이 너무 과해가지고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잘 걸러내고 그것을 깨달아 알고 순종해 나아갈 때 진정 주님 안에서 은혜 가운데 주님이 원하시는 모든 것들을 행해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겪는 어렵고 힘든 것들도 사실은 버릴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걸 통해서 내 몸에 주님의 은혜의 흔적이 남는 거죠. 아, 이렇게 어려울 때 내가 이렇게 이겨냈지. 다음번에 이런 어려움이 오면 나는 이것을 잘 적용해서 또 이겨낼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믿음 생활에 나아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더욱더 깊이 알게 되지요. 그러니 그 은혜를 따라 나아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모든 일을 잘 감당해 나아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13절에 말씀해 주시는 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주님 주시는 은혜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여러분들 생각하고 행하고 또한 준행에 나아가서 정말 귀한 열매 맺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믿음 안에서 바로 서는 것, 그 하나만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쏟아붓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 사도 바울의 심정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심정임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도 사도 바울의 그 심정을 오늘 보고 배웠사오니 어렵고 힘든 지체를 향해 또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향해 주의 몸된 교회를 향하여 이 사도 바울의 마음으로 섬기며 또한 실천에 옮겨 나아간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는 하늘의 은혜를 통해 오늘 주어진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도 생각하고 행하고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